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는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뱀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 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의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시편 72편은 솔로몬의 시로 왕의 통치를 위한 축복을 구하는 제왕시로 분류됩니다. 이 시는 사무엘하 23장에 나오는 다윗이 남긴 마지막 말에 근거합니다. 솔로몬을 위한 다윗의 마지막 기도를 솔로몬이 시로 다시 작성한 것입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왕에게 의로운 판단력을 주셔서 공의로 통치할 수 있게 해주시길 간청합니다. 그로 인해 왕은 은혜와 공의를 베풀 것이며 그것을 통해 사람들이 주를 두려워하며 그를 바라보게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 인해 그 나라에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왕의 다스림은 바다와 강 그리고 땅끝까지 미칠 것이며 모든 나라와 왕들이 그를 섬길 것임을 선포합니다. 왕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겨서 그들의 생명을 구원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나라엔 백성들의 칭송과 기도가 끊이지 않을 것이며 그 땅의 소산과 사람들이 풍성하고 강성할 것이며 그의 이름이 영원하며 사람들이 그로 인해 복받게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온 땅에 가득한 그의 영광과 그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다윗은 솔로몬이 지혜로운 왕이 되길 구했고 솔로몬은 자신의 후대의 왕들이 이런 왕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이 시에서 이야기하는 진정한 왕은 오실 메시아를 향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진정한 회복과 은혜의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름다운 일을 선포하도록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왕 같은 제사장 삼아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은 우리가 속한 곳에서 진리를 따르고 진정한 사랑을 행함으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름답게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붙드시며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제사장 삼아 주셨으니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속한 곳에서 사랑과 진리의 빛 비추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